그 다음에 이제 우리 향유, 아까 향 얘기하셨죠? 우리 화장품 안전사용 육 계명을 한번 같이 살펴볼게요. 먼저 첫 번째, 우리 화장품 사용할 때는 손을 깨끗이 씻고, 네, 손에 세균 제일 많죠. 사용을 하셔야 되고요. 그리고 손뿐만 아니라 사실은 용기 같은 것도 좀 그때그때 닦아주시면 조금 더 깨끗하게 오래 사용하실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우리 친구들끼리 혹시 화장품 돌려 쓰시나요? 네, 아니죠. 네, <laughs> 같이 쓰면 안 돼요. 네. 그리고 화장품 사용하고 난 뒤에는 우리 뚜껑 꼭 닫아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햇볕에 장기간 노출되면 이 제형이 좀 변해요. 그렇기 때문에 좀 서늘한 곳에 보관을 해주시고, 우리 유통기한 다들 알고 계시죠? 꼭 지켜주시고요. 네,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클렌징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. 요거 같이 해보실까요? 네. 그러면 제가 이렇게 손으로 할 테니까 한번 같이 따라해 주세요. 따라해 주세요. 네. 이렇게 안쪽에서부터 바깥쪽으로. 네. 그 다음에 우리 눈가. 눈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둥글리면서 살살 힘을 빼서, 그 다음에 이제 코로 내려올게요. 코는 이렇게 세로로. 우리 코 세안하면서 잘 안 하는 데가 있어요. 좀 놓치는 부분. 네, 요 코 밑에 깨끗하게 여기 닦아주시고요. 그 다음에 볼 쪽은 우리 주름 방향이 안에서 바깥쪽으로 돼 있어요. 그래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돌리면서, 그래서 이렇게 하시고 마지막에는 수건으로 피부를 빡빡 문지르기보다는 이렇게 톡톡톡톡 두들겨서 예쁘게 오늘 고생 많았다 이런 느낌으로 두들겨 주세요. 네, 이제 기초 관련해서 우리
기다리니까 더 긴장되더라고요. 뒤에서 긴장 많이 했어요. 무슨 얘기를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잘할 수 있을까, 또 혹시 실수할까 봐. 자식을 보는 엄마의 마음. 음, 이거 더, 더 긴장하고 불안하더라고요. 음.
이제 기초 관련해서 우리 이렇게 성분이랑 얘기 좀 드렸고요. 조금 더 재밌는 거 같이 한번 해볼게요. 혹시 이 퀵 contouring 메이크업 받아보시고 싶은 분 계신가요? 네, 이쪽 와주세요. 네.